안녕하세요. 절라3목절저 어, 장미 3목 5주, 4주째 되는데요. 생각보다 뿌리가 빨리 좀 났어요. 나 4주 정도 지나고 한 2주, 두달 정도 되면 뿌리가 이렇게 날줄 알았는데, 한번 볼게요. 이 정도 지금, 이렇게 뿌리가 났습니다. 지금, 지금 제가 삼목용 흙은 질서가고 마사토인데 영양분이 전혀 없어요.이 상태로는 일주일 정도까지 더 가겠지만은 그냥 제가 사, 본 흙에 바로 심을 예정입니다.그리고 지금은 비가 장마철이라서 비가 좀잘 좋아요.그래서 뿌리가 뿌리 내리기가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뿌리 내린 것만 마당에 심을 예정입니다. 많이 내렸죠?